씨에스엠이 어, 클, 크면 클수록 당연히 좋은 건데 이게 손보사들이 압도적으로 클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기업분석팀에서 보험과 증권 섹터 담당하고 있는 이홍재라고 합니다. 어, 이제 오늘은 그 새로운 보험 회계제도인 이 뭐 IFRS 십칠이라는 어떤 이 회계제도에 대해, 대한 어떤 기초 개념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파트 원 그리고 뭐 파트 투 이렇게 좀 나눌 생각이고요. 일단 파트 원, 오늘은 이제 기초 개념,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아직 이게 세부 기준들이 확정이 안 돼서 이런 것들이 확정되고 나면은 뭐 회사별 영향이랄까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새로운 보험회계 제도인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도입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곧 도입, 아, 도입이 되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비교재무제표를 작성을 하고요. 이게 당장의 공시 의무는 없지만, 어, 어느 정도 이제 회사들이 일단 결산 시스템을 내년부터 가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주가는 어느 정도 이런 뭐, 어, 새로운 이슈들을 좀 선반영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들께서 어느 정도 좀 개념은 알고 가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좀 자료를 준비를 했고요. 이제 곧 세부 기준들이 확정이 됩니다. 연말이랑 내년 초까지 세부 기준들이 확정이 되고 이런 어떤 결산 시스템을 돌려서 회사별로, 어, 비교 재무제표를 작성을 할 거고요. 그 금감원에서 칠월 달쯤에 그 보도자료 낸 거를 보면은 이 IFRS 십칠 관련된 재무 영향 공시를 좀 구체화를 시키겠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정확히 어떤 스케줄에서 어느 정도 스코프만큼 구체화를 시킬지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기는 한데, 어쨌든 내년부터는 비교 재무제표도 작성이 되고, 그리고 그에 따른 재무 영향 공시도, 어, 좀 확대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회계 기준은 IFRS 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 현재 회계 기준은 현금주의이고, 그리고 부채, 그러니까 보험부채에 대한 원가평가라는 특성이 있고요. 새로운 회계 기준은 뭐 반대로 발생주의이고 시가평가다, 이렇게 보시는 게 이제, 어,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굉장히 사실 회계 기준이다 보니까 어렵고, 이거를 뭐 회계 전문가나 아니면 이 업계 종사자분이 아니고서야 이거를 어, 뭐 일부터 A부터 Z까지 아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기본적인 개념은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계약이 뭐 수십만 건이 될 겁니다. 보험회사별로. 그 보험 계약에 대해서 적정한 할인율, 뭐 가정들을 적용을 해서 미래 현금 흐름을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서 그 미래 현금 흐름을 추정을 해서 어, 쉽게 말해서 줘야 될 돈과 뭐 받을 돈 이런 것들을 어, 추정을 해서 이걸 현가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부채로 인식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상각해서 이익으로 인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현금주의이기 때문에 들어온 돈, 나온 돈, 들어온 돈, 나온 돈 이렇게 해서 손익이 맞춰졌다면은 이제는 미래에 나갈 돈, 미래에 들어올 돈을 다 현가로 계산을 해서 어, 이거를 부채로 잡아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상각해서 이익으로 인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험 부채는 어, 벨, 그 최선 추정 부채, 그리고 이제 어, 알에이는 이제 위험 조정, 그리고 CSM 이렇게 나뉘게 되고요. 어, 씨에스엠이 사실 이제 뭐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뭐 무리한 뭐 개념이긴 한데 벨은 어, 좀 나쁜 부채, 어, 줘야 될 돈, 씨에스엠은 이익 이렇게 봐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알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벨의 변동성을 어, 변동성에 대한 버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씨에스엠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씨에스엠이 무엇이냐 하면은 미래에 예상되는 이익의 현가값, 현가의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거기는 이제 어, 사업비에 해당하는 비차 마진, 그리고 사차, 사차 마진 이런 부분들이 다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씨에스엠은 기본적으로 손보 쪽에서는 장기보험, 그리고 생명보험사들에 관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일반 보험이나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만기가 일 년 단위이기 때문에 어, 이런 CSM, 그러니까 미래에 무슨 뭐 현금 흐름을 추정하고 어, 이런 거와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이제 뭐 많이, 많이들 가입하시는 실손보험이나 암보험, 뭐 생명보험 같은 경우는 종신보험 이런 어떤 장기간에 해당하는 보험들과 유관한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FRS 십칠 하에서 어, 어떤 경상이익 자체는 어, 씨에스엠의 잔액, 그러니까 뭐 가령 CSM 잔액이 백이다. 그럼 백. 그리고 상각률, 연간 상각률을 곱하시면은 어, CSM 상각액이 되고요. 그게 경상이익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CSM 잔액이 예를 들어 백인데 뭐 상각률이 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어, 연간 상각액은 십이겠죠. 그리고 뭐 상, 이거는 이제 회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잔액이나 상각률이. 그렇게 해서 이제 경상이익의 기본적인 bottom을 잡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IFRS 십칠 도입이 되게 되면. 그래서 결국에는 씨에스엠의 크기가 클수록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뭐 상각률도 뭐 크면은 뭐, 어, 이익이 인식되는 거는 뭐 크긴 한데 그만큼 이익 재원이 고갈되는 속도도 크다 보니까 어, 이거의 부분에서는 좀, 어, 이견이 좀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뭐 어쨌든 CSM 잔액이 크면 클수록 좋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결국에 미래 현금 흐름을 추정해서 손익으로 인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회사별로 보유계약의 수익성이 얼마나 좋냐에 따라서 좀 희비가 갈리게 됩니다.
지금 현재 뭐 이거 뭐 지금 뭐 이거를 완전 완벽하게 제가 원장을 뭐 각 계약들을 다 까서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수익성을 완벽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현재로서 지금 공시되는 지표로 어, 비교 가능한 지표는 엘에이티 잉여 비율입니다. 이게 이제 매 반기마다 어, 발표가 되고요. 어, 그래서 지금 상반기 말 기준이 가장 최신 데이터인데, 어, 이게 왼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보가 생보 대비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 뭐냐, 엘에이티 잉여 비율이 뭐냐라고 하면은 엘에이티 잉여액 나누기 어, 현재 평가 대상 준비금, 그러니까 보유계약 중에서 어, 지금 현가로 평가를 했더니 어, 좀 잉여가 얼마나, 이익이 되는 게 얼마다라고 나오는 건데요. 이 비율이 손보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생보 대비. 그만큼 손보의 상, 손보 상품이 생보보다 어, 더 수익성이 높다, 더 경쟁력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엘에이티 잉여금은 어, 어, 완벽하게 정확한 개념은 아닙니다만 어, 대략적으로 참고를 하시기에 씨에스엠이랑 알에이를 더하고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더해진, 이게 섞여 있는 숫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엘에이티 잉여, 잉여액은 어, 상반기 말 기준으로 이제 오른쪽 그래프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잉여액은 잉여, 결국 어, 평가 대상 준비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평가액이 있고 그걸 그 두 개를 이제 뺀 게 이제 엘에이티 잉여액인데, 이 평가액은 앞서 말씀드렸던 최선 추정부채, 그러니까 미래 지급해야 될 미래 현금 유출 값과 뭐 유사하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씨에스엠이 가장 어, 경상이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팩터고, 그 씨에스엠이 어, 클, 크면 클수록 당연히 좋은 건데 이게 손보사들이 압도적으로 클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전환 시점에 씨에스엠의 크기를 결정을 짓는 주요 요인 중 하나는 어떤 씨에스엠의 소급 기간입니다. 어, 회계 기준이 바뀌면 원래 완전 소급이 원칙이긴 하지만 뭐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 팔았던 보험 계약의 정보들을 소급을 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어, 국제회계기준원에서 어, 그 소급 그리고 그 전 계약에 대해서는 공정가치법을 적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국제적으로 기준이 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소급 기간을 회사별로 삼 년, 사 년, 오 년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이게 뭐 회사별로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업권으로 보면은 어, 우량한 손보사들은 오 년 소급, 그러니까 소급 기간이 길수록 당연히 씨에스엠 규모가 커집니다. 어, 우량 손보사는 한 오 년 정도, 생보사는 대부분 삼 년, 혹은 소급 없이 그냥 공정가치법만으로도 아이에프알에스 십칠을 맞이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량 손보사들 같은 경우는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그 씨에스엠 잉여액도 크고, 그 잉여액 내에서 어, 이익잉여금이 아니라 씨에스엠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 소급 기간도 어, 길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밑에 어, 변화 개념도를 보시면 삼 년 소급 시에는 이익잉여금은 커지지만 씨에스엠은 어, 오 년 소급에 비해서 작아지죠. 그, 그 대신에 이제 어, 오 년 소급을 했을 땐 씨에스엠은 커지지만 이익잉여금이 좀 작아집니다. 아, 근데 이제 생보사들이 삼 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벨값이 크기 때문이고요. 어, 손보사들은 벨값이 생보사 대비 작, 어, 작기 때문에 이 씨에스엠을 충분히 늘려도 어, 이익잉여금이 좀 적어도 자기 자본이 줄어드는 그런 어, 리스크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오 년 소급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이거는 다 이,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엘에이티 잉여 비율을 보시면은 어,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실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IFRS 십칠 도입되면 그러면은 개괄적으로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래 뭐 씨에스엠이 다 좋고 좋은데 어떻게 되냐? 일단 기본적으로 손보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익의 규모가 굉장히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손익인식 패턴이 평탄화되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위쪽 같은 경우는 IFRS 사 현재 회계 기준에서의 어떤 손익 어, 예시인데요. 어, 이렇게 손익이 어, 이게 이제 매, 이게 매 년마다 이렇게 좀 들쑥날쑥합니다. 어떨 땐 이익이고 어떨 땐 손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계약들이 수십만 건이 섞여 있다 보니까 당연히 손익 변동성이 좀 높았고요. 어, 손익 추정, 어떤 손익, 어떤 그 이익의 어떤 bottom line을 잡는 게 사실 조금 어려웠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IFRS 십칠이 도입됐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씨에스엠을 이렇게 비에스에다 쌓아놓고 이걸 균등하게 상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익이, 이익 패턴이 이렇게 어, 일정해진다. 그래서 어, 이, 물론 이게 가정 베이스이기 때문에 가정이 정확하다는 전제하입니다만은 어쨌든 손익 인식 패턴이 평탄화되기 때문에 굉장히 손익가시성이 높아지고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어떤 이, 어, 이 회사의 어떤 기본 bottom 이익이 어느 정도냐가 어, 에 대해서 명쾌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그 회계 기준으로 바뀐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인식 패턴이 어, 평탄화가 되고요. 그리고 이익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이 이익이 크게 증가하게 되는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비용이 이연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미래의 이익 일부가 어, 약간은 선인식된다. 이런 효과들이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가시적인 부분은 지금 이제 보험 상품을 판매했을 때 그 보험 설계사분들한테 지급하는 신계약비가 현재는 지금 현행 회계 기준에서 칠 년 동안 어, 상각, 아, 이연해서 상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지금 이게 어떤 그 칠 년이라고 하는 어떤 기간과 그리고 초과, 그 상각할 수 있는 규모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한도를 초과했을 시에는 초과 상각이라는 게 발생을 하고요. 이게 이제 손보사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큰데, 작년 기준으로 큰 대형 어, 손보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초과 상각비, 그러니까 이연을 못 시켜서 한 번에 비용을 떨었던 비용이 어, 작년 세전이익의 한 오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만큼 어, 굉장히 이 부분이 손익의 부담이 컸는데 이 IFRS 십칠이 도입이 되게 되면 일단 말씀드렸던 이 칠 년이라는 이연 기간이 없어지고요. 보험 계약 기간 전기간, 그러니까 뭐 가령 어린이 보험이다 그러면 이십 년이죠. 이십 년 동안 어, 비용이 어, 스프레드돼서 인식이 되고요. 그리고 이 초과 상각이라고 하는 이 규모면에서 그, 어, 이연을, 이연의 한도가, 한도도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이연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어, 그 기간도 굉장히 길어진다. 그래서 손보사들은 이 부분 하나 때문만이라도 증익 모멘텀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장기 시결만 놓고 봤을 때는 궁극적으로 이익의 합계는 뭐 같습니다. 뭐 크게 다를 리는 없죠. 어디서 새로운 이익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어, 현 시점에서 보고되는 이익 규모는 어, 상당히 크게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주로 이제 손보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정보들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세부 기준들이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지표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엘에이티라든지 이런 부분들 반기마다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어, 보장성 신계약과 일단 금리 추이가 굉장히 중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장성 신계약이 늘어나, 이 보장성 신계약은 결국에 어떤 씨에스엠으로 연결이 되는, 어, 되기 때문에 어, 이 보장성 신계약이 이렇게 견조한 회사들이 더 CSM 규모가 어, 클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장성 신계약 규모에 대한 모니터링이 계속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래프 보시면은, 어, 대형사들, 뭐 삼성이나 디비, 현, 현대, 뭐, 뭐 메리츠까지 어, 이런 회사들이 보장성 신계약이 굉장히 뭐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특히 뭐 이위권사들, 디비랑 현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해서 보장성 신계약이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이제 CSM 크기가, 어, 양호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뭐 조금 뭐 금리 관심이 좀 많다가 약간 없어지고 있는데, 장기채 금리의 어떤 추이도 중요합니다. 기준금리 뭐 이런 부분들보다는, 어, 십 년물 이상의 장기금리의 추이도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이유는, 어, 어떤 가정 베이스로 계약을 평가를 하다 보니 이런 어떤 할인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할인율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이, 어, 장기금리이기 때문이고요. 그 이 장기금리가 이제 최초 어떤 그 전환 시점에, 어, 자본에 큰 영향을 미치고, 어, 향후에 씨에스엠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이 금리에 따라서도, 어, 좀 씨에스엠이나 어떤 모습들이 많이 달라질 수 있, 있으니 좀 이런 금리 추이도 조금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금리가 오를수록 무조건 좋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가장 이제 금리 민감도가 높은 생보사가 그러면 금리가 오르면 제일 좋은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어 생각 이제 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유에프알, 뭐 엘티에프알, 이게 한국, 한국어로는 장기 선도금리라 그러는데, 이 장기 선도금리가 지속 하향될 걸로 어 예상이 되는 만큼 어 생보사들의 어떤 금리 민감도, 그러니까 금리에 대한 upside는 조금 낮아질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시, 손보사들이 아무래도 CSM 크기도 크고 어떤 이 엘티에프알, 장기 선도금리가 내려가는 지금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방어력도 높기 때문에 어, 손보업종이 좀 더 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IFRS 십칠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떤 개념을 조금 어, 광범위하게 좀 살펴봤는데, 좀 자세한 어떤 회사별 영향이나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기준서들이 좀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좀 이렇게 업데이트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발표를 마치고요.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